오늘도 쌍용예가 아파트입니다. 대창이 여기 메다 삼십짜리가 한 세 개 나옵니다. 대창 세 개, 어, 메다 삼십짜리 세 개, 메다짜리 두 개 해서 대창이 다섯 개. 그리고 중창이 하나 나오는데요. 여기가 이상하게 이 아파트에서는 앵글에 이렇게 물이 많이 차 있어서 물을 빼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물을 빼면서. 어, 일단은 다 전체 삼십 메쉬 모노필라멘트로 백오 동 사 호 라인, 십이 층 사 호 라인인데요. 어, 삼십 메쉬 모노필라멘트로 전체 교체하고요. 그리고 옆에 모여 털까지 새 걸로 교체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모두 탈거하고 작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뭐 여기 보니까 군데군데 빵꾸도 났고요. 뭐 일단 여기 아파트는 무조건 해야 되는 아파트입니다. 뭐 이게 지금 검해 보이잖아요. 이게 사람들 알루미늄으로 알고 있는데 알루미늄이 아니라 우리가 고철로 팔아도 양은값밖에 못 받습니다. 아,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모두 빼서 탈거해서 좀 먼지 다 털어내고 작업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퇴계원 쌍용예가 백오 동 천이백사 호입니다. 베란다에 대창 우측 하나, 저 끝에 좌측 하나, 그리고 안방 뒤 베란다 대창 하나. 대창이 세 개 나오고요. 그리고 방에 대창이 약간 길이가 짧은 거지만 대창이 여기 하나, 그리고 이쪽 방에 이렇게 대창 하나, 그리고 주방에, 주방에 뒤로 들어가서 주방 베란다 쪽 세탁실 있는 쪽에 중짜리 하나, 이렇게 전체 여섯 창호 들어갔고요. 사장님 지금 보니까 깨끗하죠?
예.
이 정도일지 몰랐죠?
예, 상당히 좀 투명하게 좀 보이고 창살이 없는 것처럼.
깨끗하게 시야가 좋죠. 네. 그렇죠. 없는 것처럼.
예.
그리고 통풍시킬 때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 열고 한번 환기하는 게 좋고요.
예, 예.
저 창문 반만 열어놓는 거는 어, 좀 추우니까 반만 열어놓을까? 그건 벌레 들어옵니다.
아, 네네네.
아까 설명드렸죠. 그거 모르시는 분이 꽤 많아요.
예. 예.
그래서 미세방충망을 했는데 사장님 벌레가 들어와요. 그럼 사용을 그렇게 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방충망 있는 자리는 유리창호 맨 끝쪽에 튀어나온 유리창호 맨 뒤에 들어가는 게 방충망 자리예요. 원래 자리가.
네.
근데 이제 사용하시면서 난 이쪽이 좀 편해 이렇게 하긴 하는데 많이 불편한 건 없지만 웬만하면 그 자리 지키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네. 음,
일단은 반만 여는 것만 피해 주시면 됩니다.
예. 바람도 생각보다 잘 들어와서.
아, 잘 들어와요. 그죠?
예.
촘촘하니까 바람이 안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꽤 많은데 알루미늄 방충망이 먼지가 껴가지고 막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들어와요.
네. 음,
그리고 비가 오면 자연 세척이 되고 자가발수 코팅이 돼 있으니까.
음.
그리고 바깥에서 안에, 봤, 안에 봤을 때는 썬팅한 것처럼 잘 안 보이고.
안 그래도 아까 좀 굉장히 좀 어둡게 밖에서 살짝 그런 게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맞아요. 보여요.
네.
그리고 안에서 반대로 밖에는 시야가 되게 좋고.
네네.
일단 뭐 한 번 사용하면 십 년, 십오 년 쓰는 삼십 메쉬 모노필라멘트 정품이니까 제가 다시 여기 올 일은 없어요.
네.
뭐 십 년 후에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마음에 드시면 주위 분이나 어디라도 한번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유알에이 주소 보내드린 거, 야, 나 여기서 한 거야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고무 가스켓도 다 말라가지고 그냥 다 뚝뚝 끊어지고요. 군데군데 빵꾸도 많이 나 있습니다. 빵꾸도 많이 나 있어요. 아, 이건 다 탈거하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어, 퇴계원 쌍용 여기가, 아, 여기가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어, 사 호 라인이죠. 어, 백오 동 왼쪽 라인입니다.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왼쪽 라인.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아, 대창이 다섯 개, 중창 하나, 두 개, 대창 두 개, 하나, 두 개, 중창 세 개, 총 여섯 개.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삼십 메쉬 모노필라멘트 방충망으로 교체했고요. 어, 옆에 모헤어도 지금 저렇게 두 개 나왔죠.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모헤어도 새 걸로 다 교체했습니다. 아, 올라가서 이제 설치하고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